하... 슬래시 엠에스지 뭐지? 씨 엘 해시크론 뭐지? 써보고 싶었는데. 왔다. 아깝다 젠장. 에서 날개 날개. 자, 세상에서 가장, 아니 세상에서 가장 높대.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것 중 가장 높은 나무에 올라가서 좋았어. 실험 하나 해보게 생겼어. 낙댐 봤나? 그걸로 실험해봐야지. 오케이. 그냥 받아버리네. 그냥 받아버리죠. 어딨어? 아니, 내 아이템 어딨어? 아니, 아론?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내가 어디서 떨어지고 어디서 죽었지? 기억나지 않아. 그럼 죽었다 해도 블록으로 시작하는 건데. 젠장 망했군. 야, 크리에이티브로 바꾸자. 그러면 한번 개멋지. 어, 여기서 날아가자고 쳤을 때 여기구만. 역시. 하지만 나는 이것만 있으면 되지. <laughs> 낙댐이 와가지고 데미 간다. 아니 왜? 그냥 스마트 무빙 하는 기분으로다가 뭘! 아! 죽었어, 이런 씨! 아, 그래서 딱 이렇게 나오네. <laughs> 뭐 설정해도 누르고. 두둔, 뚜루두둔, 두두두두둔. 나무 몇 개만 캔 다음에, 아, 그냥 실험장을 만들어버리자. 그냥. 여기까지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자, 이제는 물락밤 연습부터. 어, 뭐야, 우리 설치가 안 됐어. 된장. 저부터 불길하잖아. 안 됐죠? 올라가자. 자, 조금 정도 깼었고. 자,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서바이벌로 바꾼 다음에 무한정으로 도전할 수 있게 됐죠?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턱, 턱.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님 바꿔놔야겠다. 죽을 뻔했네. 네. 다시 멋지게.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까지도 막아놔야겠구만. 막아놔야겠다. 오케이, 됐다. 준비 시작. 아! 아, 진짜 점프가 안 됐잖아. 이럴 수가, 이런 날이 있다니.
사타리 레벨이 다 달리네. 아, 이걸 안 입고 있었나? 아, 이제 떨어질 때 쓰는 거 맞는데? 겁나 빠르네. 쭉 떠. 쭉! 왜 이렇게 느리냐. 진짜 죽을 것 같구만. 날개 컨트롤. 날개에다 가벼운 터치 백을 붙여, 붙일 수 있나? 신발에만 붙지. 지금! 우와! 지렸다. 음, 다른 사람들은 그냥 성공했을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나한텐 지린 거다. 어, 뭐야. 한 블록이 되면 수염이니까? 날개를 끼면? 야, 스마트 무빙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하니까. 스마트 무빙, 키보드 및 마우스, 컨트롤러. 아니야, 터치였나? 어, 뭐였지? 키보드 및 마우스? 컨트롤러? 터치. 그리고 행동팩이었죠. 야, 프로필이었나? 비디오. 헤이. 와, 이거를 한번 다시 찍어보자. 야, 다리 레벨이 딱 달리네. 제 스킨이 알렉스로 돼 있네요. 새로 보니까. 자, 올라왔습니다. 바로 준비 시. 아, 야, 조금 각도를 위로 한 다음에, 야, 각도를 재자. 그러면 프로필에서 비디오에서 일 인칭을 한 다음에 각도를 한 요쯤으로 한 다음에 그다음에 자! 그지 같은 인생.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